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끼아입니다. 오늘은 여기에 있는 듀얼센스 엣지에 관한 고찰이에요. 어, 정발은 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 날 정식 출시를 했었고요. 가격은 어, 정발가가 삼십만 팔천 원이었어요. 어, 듀얼센스의 후속 컨트롤러고요. 옆에 있는 이 백 버튼과 이제 기타 매핑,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유선 사용이 가장 장점인 제품입니다. 그 제가 이 듀얼센스가 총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이걸 왜 샀냐고요? 어, 가지고 있는 이 두 개가 스틱이 다 쏠려요. 답도 없네 진짜. 계속 쏠리니까 개발팀 사람들이 이거를 이제 뒤에 레버가 하나 있거든요. 레버를 당겨서 커버를 벗기면 얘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드러낼 수가 있어요. 아니 뭐 나는 어차피 계속 플스 계속 할 거고 뭐 스틱은 계속 고장이 날 텐데 그냥 뭐 큰 돈 지르는 게 싸다? 라는 결론이 나와서 어... 어쩌다 보니까 지금 요게 제 손에 <laughs> 들려있네요. 한 달 정도 사용을 해봤고 지금까지 느낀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느낀 바 결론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멀티플레이 유저가 아니시라면은 구매를 할 이유가 전혀 없는 제품입니다. 애초에 대부분은 여기 있는 이 백 버튼을 쓰려고 듀얼센스 엣지를 구매를 하실 텐데, 뭐 원신이라던가 <laughs> 뭐 데드 스페이스 리메이크, 그리고 아토믹 하트 요런 싱글 플레이 게임을 할 때는 제가 이 백 버튼 자체를 안 쓰더라고요. 하다가 뭐 죽어도 뭐 다시 try 하면 되고 그렇게까지 손이 많이 가는 게임들이 아니라서 엣지만의 장점이 딱히 크게 두드러지지가 않았어요. 반대로 이제 장점이 명확하게 보이는 게임들은 이제 뭐 에이펙스 레전드 아니면 뭐 콜 오브 듀티나 아니면 뭐 격투 게임 같은 짧은 시간 동안 여러가지 버튼을 동시에 누르는 실시간 피브이피 게임에서 장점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자료 화면 잠깐 보실까요? 자, 에이펙스 레전드입니다. 스틱은 제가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쓰리 시절에 강아지코 low thumbstick, back 버튼은 하프돔을 사용을 했고 뒤 버튼들은 각각 점프와 앉기 키로 커스텀을 해놨습니다. 이제 보통 에프피에스 게임을 패드로 할 때 화면을 돌리면서 앉거나 점프 등의 무빙을 치는 게 상당히 까다로운데, 이제 백 버튼이 있는 패드다 보니까 정말 수월하게 C점 스틱에서 손을 떼지 않고도 안정적으로 게임을 할 수가 있었어요. 짧은 순간 딜교 타이밍을 놓치면은 바로 죽어버리는 장르다 보니까 장점이 조금 더 더더욱 두드러지죠.
그리고 이제 트리거의 깊이를 고정시킬 수가 있어서 이제 단발 광클 할 때 거의 마우스에 가까운 광클을 시도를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이제 장단점을 조금 나눠서 말을 하면은 디자인 하나는 정말 마음에 들 정도로 잘 뽑았고요. 고급지고 잘 빠지는 곡선 덕분에 이제 보기가 좋기도 하고요. 같이 동봉해준 요 파우치 있잖아요. 요 파우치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리고 스틱이 이제 쏠릴 때 쉽게 교체가 가능하게 이제 모듈식으로 만든 것도 마음에 드는데, 각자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여러가지 스틱과 두 가지의 백 버튼을 준 것도 적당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가장 단순하고도 빠르게 키 매핑이 전환이 돼서 단축키 변경하는 것도 편하고, 이제 유선 사용할 때 반응 속도가 제가 지금까지 써본 컨트롤러 중에서는 가장 최상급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런 충전 cradle 같은 거 있잖아요. 요런데 그냥 두고 그냥 꽂아만 두면은 충전이 돼요. 이런 것까지는 다 호환이 되게 잘 해놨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거, 그러니까 그립감이 정말 많이 좋아졌다. 특히 여기 하프돔 사용 시에 그립감이 정말 좋아요. 이 백 버튼 때문에 엣지를 사용을 하는 건데 이게 불편한 위치에 있으면 정말 짜증나거든요. 듀얼쇼크 포 back button attachment라는 게 하나 있었어요. 그거는 그 백 버튼이 있어서 편하긴 했는데 잡았을 때 불편한 위치에 있었어요. 정말 불편한 곳에 그냥 툭 하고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그냥 쓰다가 바로 창고행으로 가버렸는데, 이번 하프돔은 상당한 혁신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단점으로는 배터리 타임이 네 시간 반 언저리밖에 안 나온다는 게 조금 못쓰기 직전까지 짧아요. 저는 뭐 배터리가 다 다르면은 뭐 유선을 사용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그냥 어 뭐 오늘 게임 많이 했네, 뭐 그냥 여기까지 해야겠다 하고 그냥 게임을 꺼버리고 뭐 그런 적당한 limiter 개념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 쏠림에 관한 문제인데 제가 이 한 달 정도 사용을 해본 결과 아직까진 안 쏠리거든요. 근데 이제 제 거 듀얼센스 이 버러지 같은 거 저거 두 개는 한 사, 오 개월 쓰니까 이제 쏠리기 시작했어요. 아마 요 듀얼센스도 한 사, 오 개월 정도 쓰면은 그때부터 쏠리기 시작할 것 같은데, 사실상 쏠리는 거는 이거는 소니도 포기를 한 것 같아요. 이 파우치를 열어보시면은 그 교체용 모듈을 따로 보관하게끔 전용 홈을 하나 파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미리 구비를 해놓은 다음에 쏠리면은 뭐 갈아 껴라 이런 식인 거죠. 그리고 뭐 쓸데없이 function key를 여기 이 스틱에다가 박아놔가지고 원가만 높여놨어. 상술인 것 같아. 하나의 가격이 한 삼만 원인가 하는데 아휴 난 모르겠다. 총평으로는 듀얼센스 엣지를 쓰고 싶은 사람이 구매를 하는 게 아니라 잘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구매를 하셔야 해요. 이 스위치 프로콘이랑은 전혀 다른 개념이거든요. 휴대성 때문에 태초에 근본부터 불편하게 만들어진 조이콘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프로콘은 제가 스위치 유저분들한테 필수 구매로 추천을 드렸는데 듀얼센스 엣지는 아니에요. 이 듀얼센스 자체가 기본기가 아주 탄탄하게 잡혀있고 완성도가 엄청나게 높은 컨트롤러인데 이제 굳이 백 버튼을 잘 쓰지도 않는데 삼십만 원을 태운다? 지금은 뭐 네이버에서 이십칠, 팔에서 구매가 가능하긴 한데 뭐 그래도 이거 살 바에는 이거를 산다던가.
아니면 돈 조금 더 보태서 이거를 사는 게 <laughs> 나아요. 돈 아깝잖아. 근데 난 이게 왜 다 있지? 이제 듀얼센스 엣지 같은 부가 기능이 많은 컨트롤러는 진짜 승급전 같은 거에 목숨 건 사람들이 이런 거 쓰시는 거예요. 뭐 이십삼 년에 유선을 쓴다? 솔직하게 여러분들한테 이거 의미 없는 것 같죠? 제가 지금까지 진짜 정말 많은 컨트롤러를 써봤는데 어... 지금까지 써본 것 중에서는 이 듀얼센스 엣지의 유선 연결이 가장 반응 속도가 빨라요. 그래서 이제 랭크 같은 거 돌릴 때는 밀리면은 짜증나거든요. 화면을 돌렸는데 약간의 싱크가 밀린다, 그런 게 느껴지면은 정말 짜증이 나요. 근데 요거를 꽂으면은 엄청나게 빠른 반응 속도가 나오니까 저는 랭크 돌릴 때는 유선 자주 씁니다. 이런 식으로 완전히, 그러니까 보통 평균적인 플레이어의 시선이 아니라 정말 하드코어한 승급전에 목숨을 건 사람들이 이런 걸 산다 라는 쪽의 시선에서 보셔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현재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가 에이펙스 레전드 머신인 저의 입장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큰 돈 쓴 값은 한다고 생각을 해요. 뭐 후회는 진짜로 안 들고요. 볼 때마다 너무 이뻐서 앞으로 계속 잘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끼아귀였고요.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